クルルギユニじゅうはっさい。
오늘의 주인공, 언제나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는 완벽한 천재소녀 쿠루루기. 전교 일 등 그녀에게도 취약점이 있었으니 영어만 타 과목에 비해 점수가 낮았던 것.
話があるから放課後職員室に来い。
話って。
明日から毎日放課後よじ、英会話室に来い。実際に低い点取られっと英語教えてる俺が上からいろいろ言われんの。
桜井先生っていうのはちょっとやりすぎじゃないですかね。
明智先生って黒木のいとこなんでしたっけ？先生が英語に口出すんですか？
본인 역시 부족한 점을 인정하던 바 츤데레 사쿠라이 선생님과의 특별 과외가 시작됩니다.
さすが黒木に時間通り。早速始めっか。
全く理解できません。
お前バカだろ。
バカ。
どこが理解できないか言ってみろ。お前本当に秀才？
こんな補習無意味です。もう諦めてますから。
평소 무뚝뚝함에 의지와는 다르게 남들에게 오해를 받는 그녀, 수업도 수월하진 않았죠.
別に普通だったよ。
黒木、ちょっと難しいとこあるでしょ。
いや、俺は面白いですよ、ああいう女の子。俺がお前用に特別に作った教材だ。
사쿠라이는 본인의 위신도 중요했지만 그녀의 태도에 더욱더 수업에 시간을 투자하려 합니다.
最新のって書いてある。先行詞は人を表してるから、空を使うといいと思う。ちょっと体温上げてやろうか、生意気ちゃん。
前より溶けてる。
인기 많은 선생님과의 개별 수업, 보충 수업 앞에 집중력, 시험의 결과가 좋습니다.
ちょっと。
쉬는 시간 친구들의 부름은 평소 사쿠라이를 동경해온 무리들의 질투심으로 인한 괴롭힘.
英語のテスト。
상대할 가치도 없다 무시해버리고 돌아가려는 그녀를 낡은 체육실에 홀로 가둬버립니다. 보충 수업 시간이 다가오는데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쿠루루기, 그리고 그녀를 찾는 사쿠라이.
お前 ら
クルルギさん、今日のテストもダメだったみたいんじゃないですか、先生に会うの。
人たちに吐かしたんだからな。しないよ、俺から厳しく言ったから。
적을 처치했습니다.
クルルギ、全然大丈夫じゃねえだろ。
사쿠라이와 쿠루루기, 선생님과 학생, 아슬아슬한 로맨스가 시작됩니다.
うん、あんま動かすな。その方が治り早いから。
どうしたいに？
大したことじゃないから。私は大丈夫。
처음엔 몰랐던 두근거림이 선생님을 향한 마음이란 걸 서서히 느끼고 있는 쿠루루기.
足の捻挫大したことなくてよかったね。今度会ったら絶対懲らしめてやるから。
大丈夫。ところでナミちゃんはここで何を買うの？
さっきへのプレゼント。
귀갓길, 남자친구에게 선물을 사려는 친구. 그녀도 누군가에게 선물을 하려 한다면? 사쿠라이 선생님이 떠오른 그녀는 고민하지 않고 선물을 삽니다. 고마움의 표현이지만
俺は生徒からのプレゼントは受け取らない。勘違いされたらめんどくさい。
주변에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애정공세를 해왔어서 그렇게 받기만 해서였을까? 그녀는 선생님의 태도에 조금씩 피어났던 마음이 어리석었다 느끼고 힘들어합니다.
桜井先生の補習
한 학생만을 위한 수업, 사제간의 사이가 이상함을 느낀 아케치는 수업 중단을 요청한 상태. 단둘이 수업을 했던 때 끝나버린 수업 시간을 그리워하는 쿠루루기. 이미 그녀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사쿠라이를 정리하기란 너무도 힘듭니다.
告白。先生、すぐに授業を始めてください。授業開始時刻さんぷんにじゅうさんびょう過ぎています。
쿠루루기는 용기 내어 사쿠라이에게 고백하려 합니다. 쉽게 입이 열리진 않지만.
私、す、す、スペシウム光線のスペルを教えてください。
ふざけんなよ。クルルギは休みか。
え、さっきまではいたんですけど。トイレでも行ったんじゃないですか。
직접 고백하기 힘들었던 그녀. 쿠루루기의 돌발 행동, 그리고 사쿠라이의 대답은
次、じゅうろくページ読め。
はい。
ここが今度滝沢先生に担当してもらうクラスです。
悪かったな。
謝るんですか？
俺が間違ってた。
한순간 흔들린 마음의 사쿠라이 역시 그녀의 마음을 받아주었지만 현실을 챙기려 합니다. 한편 새로 부임한 쿠루루기 반의 선생님은 사쿠라이의 초등학교 동창.
給食になった
すると願いが叶うって。
사쿠라이의 사소한 버릇까지 알고 있는 그녀는 예전에 그와 연인 사이였죠.
キスの後はいつはるか
그런 그녀에게 둘만 알고 있어야 할 비밀이 노출되었던 것.
バレたら教室続けられなくなるんだよ。下手したら訴えられて。
そんなことお前に言われなくたって分かってるよ。
何かあったら相談してね。私あなたの担任なんだし、女同士なんだから。
소문이 소문을 타고 둘의 사이를 걱정하는, 경계하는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늘어납니다.
私、他に好きな人がいるの。
参ったな。女ガキに。右、俺お前が好きだ。
信じられない。
갑작스런 그의 고백, 혼자 마음고생했던 쿠루루기는 이 상황에 도저히 믿기지 않아 피합니다. 전세 역전, 그의 애정공세가 펼쳐집니다.
ちょっと行ってくる。
ここ地元の人も来ない穴場なんだ。いいとこだろ、ここ。自分から好きになったの初めてなんだ。お前となら行くとこまで行ってもいいかなって。
속마음을 감출 수밖에 없던 그, 이제 사쿠라이도 사랑 앞에 당당해지기로 합니다.
してあげてもいいですよ。
お前も退学になる。だから卒業するまで俺とお前は今まで通りただの先生と生徒だ。時が来たら明智先生には結婚のこと俺からちゃんと話すから。
서로에게 의지하던 그들, 교내에서의 실수를 발각당하고 마는데,
どういうことですか？
クルルギと結婚します。
結婚？
ユニまだ高校生だぞ。俺絶対認めないから。
留学？
유학생활을 하며 캘리포니아에서 대학 졸업을 해내겠다는 쿠루루기의 꿈.
大学に？
昔からの夢だったんだし、頑張ってみなよ。
クルルギ、今話せ。開けてごらん。卒業したら絶対お前を笑顔にしてやるからな。
어릴 적부터 꿈이었던 일이 현실이 되려 하나 사쿠라이를 선택하는 쿠루루기.
やっぱり留学しない。
なんで？
理由なんかないよ。
桜井先生、今から一緒に校長室に来ていただけますか。実は最近、校内で妙な噂が立ってましてね。ことはないと思うんですが、繁華街で桜井先生と二人でいるところを見たっていう生徒まで出てきましてね。
それはありえないです。
僕が保証しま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別にあなたのためじゃないですよ。ユニのためです。ユニが留学を諦めようとしてるんです。いや、大学に留学する。それが中学の頃からのユニの夢なんです。桜井先生からユニを説得してくれませんか。やっぱまだ子供なんだな。
사쿠라이는 사랑하는 그녀를 위해, 그녀만의 꿈을 위해 본인의 마음을 뒤로 밀어둡니다.
家に帰ると さ、お前のこと忘れちゃってんだよ。お前のこと好きじゃない。これで終わりだ。
先生が好きな気持ちは変わらない。もっとたくさん勉強して、今度は先生に本当に好きになってもらえるよ。
그렇게 쿠루루기는 사쿠라이에 대한 마음을 포기하지 않고 유학길에 오릅니다.
What is remarkable is the epigenetic change. There are still other points that need to be clarified. For example, we need to know whether some I G F two genes change in other cells.
반복되는 일상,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사쿠라이. 그 앞에 쿠루루기가 갑작스레 나타납니다.
お前大学は？
サボっちゃいました。
あの後ろ姿、桜井先生じゃない？
先生にふさわしい人間になって帰ってきます。だからそれまで待っててください。
유학 가기 전 사쿠라이에게 전하지 못한 속마음을 일깨워주기 위해 나타난 쿠루루기에게 사쿠라이 역시 그녀에게 솔직한 속마음을 고백합니다.
俺は生涯かけてお前が好きだ。
선생님과 제자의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